진입니다. 자, 오늘은 또 돌아오는 포켓몬 시간인데요. 네, 오늘 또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요. 이제 눈 테러, 눈, 눈 테러 주의하세요. 눈 테러. 야, 야이, 죽어버려라. 죽어라. 죽어라. 아야. 야, 이거, 아야.
빨리 찍어 좀.
야, 일일구. <laughs> 야, 내, 야, 내 경색 온 거 같으니까 일일구 좀 불러줘. 어? 눈 때려.
하지 마.
네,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자, 일단은 앞에는 꽁트가 조금 있었는데요.
<laughs> 좀.
네, 지금 오늘은 이제 그 포켓몬 할 건데 이 친구가 지금 핸드폰을 켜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네, 이거 고막 테러에 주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이, 뭐야, 호루라기 소리 좀 조용히 하세요. 일단은 아야, <laughs> 왜 때려? 왜 때려, 이씨. 잠시만요.
저는 새로 잠깐 <laughs> 욕 쓰지 마. 네가 무슨 욕쟁이 할머니야.
<laughs> 욕은 아닌데. 이건 일단 오늘은 포켓몬 영상을 찍을 건데요.
아 빨리 앉아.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어제 칠색조를 잡았어요.
네, 포켓몬고.
네, 키고 있습니다. 아 하지 마요. 영상 찍을 때 제대로 해요.
이거 원래 나 이렇게 <laughs> 찍는데. 자, 일단 N I A N T I X. 자, 이런 소리가 나죠.
잠깐만요. 와이파이 끈 것 같아요.
와이파이. 아, 편하다. <laughs> 편해요. 이 집 너무 편해요. 야.
자기 집처럼 지내지 마요.
아!
아, 잠깐! 이거 보신 분들은 응급차를 불러주세요.
<laughs> 진짜.
살려줘요.
야, 영상이 안 찍혔는데 무슨 소리야.
포, 야, 이 포켓몬 시작해.
야, 제, 제가 실수로 친구의 토마스를 <laughs>
야, 빨리 영상 찍어.
제가 누워있다가 <laughs> 실수로 친구의 토마스를 쳐버렸습니다. <laughs> 여기 말이. <laughs> 자, 일단 토마스. 야, 이거 왜, 왜 말만 하면 토마스, 토마스 얘기가 나오냐?
다시 로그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다시 로그인 중입니다. 네, 지금 티비에 나오는 건 가짜 사나이.
유누리 새끼야.
아, 그러네요. <laughs> 욕을 쓰시, 욕을 쓰시면 어떡해요?
보세요, 보세요.
잠시만, 이거 화면이 거꾸로 나오는데요?
빨리 하세요.
아니, 이거 넘어진 걸 가지고 왜 그래? 이거 그냥 영상 꺼버린다. 이거 일단은 이런 식으로 로딩 화면이 나왔고요. 어, 로딩 화면이 좀 이상하네요. 네, 동굴에서 뛰어내리는 장면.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한 생각하지 마세요.
자살, 자살 행위.
이제 제가 방금 어몽어스를 하고, 아니 제가 브롤스타즈를 하고 왔는데 친구가 이제 브롤스타즈를 브랄스타즈라고 부르자 해서 그냥 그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문제는 포켓몬, 어? 스이쿤 전설 레이드가 나왔네요. 이참에 전설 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네, 뭔 소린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전설 체육관 배틀인데요.
네.
각각 지역에서 일정, 아니, 일정 확률로 레이드 배틀이라는 희귀 레이드 배틀이 나오는데 그걸 함, 그걸 하면 보상으로 전설 포켓몬을 줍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그, 이쪽에, 이쪽에 앉으세요.
저기요, 찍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찍을게요. 아니, 좀,
아, 제가 칠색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유,
칠색조가 여기 있어요.
편태, 편태.
멋있죠?
오, 약간 뭐 학처럼 생겼죠?
근데 제가 저번에, 네.
학에다가, 학에다가 약간, 학에다가, 아, 학 맞나? 학처럼 생겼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개굴닌자입니다.
제 개굴개굴거려서 제 고막이 터트려졌어요.
그 다음에 개구마르.
오, 하나도 안 귀엽게 생겼네요.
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그거 완전 극혐인데요?
왜 기분이 더럽, 왜 기분이 더럽죠?
<laughs> 네, 님이 더 더러워요. 아무튼, 아무튼 일단 이렇게 포켓몬이 있는데요. 엄청 많죠?
네.
저도 이거 엄청 많습니다. 다른 그,
저번에 시작했는데 그렇게 많을 리가 없죠.
예, 아니 무슨 <laughs> 아이 또 토마스를.
아! <laughs> 가슴을 남컷이야!
<laughs>
까! 이렇게 하고 있죠.
암컷은 무슨. 제가, 제가 주먹 펀치를 한번 날렸습니다. 당신 이 수컷인데요.
자, 제가 했는데, 아무튼 제가 여기 배틀을 한번 해볼 거예요.
<laughs> 네.
이번에는, 자,
누구랑 붙을까요?
이번에도 트레이너와 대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레이너? 이건 무조건 님이 이기지.
트레이닝 받도록 하고요. 아, 의외로 센 거, 센 거 많아요, 얘네. 칠색조를 일 슬롯이 됐고요. 부스터가 나오네요.
브이, 이브이다.
부스터입니다.
부스터라고요?
네, 공격은 정말 쓰레기죠.
아, 제 공격 쓰레기네.
방어도 더럽게 약해서.
아, 부스터예요? 아, 부스터는 이브이가 아니고. 이브이 같이 생겼다.
아니, 이거 이거 쉴드로 쓸게요.
쉴드 쓸 거면 막아버렸.
이제 하나 참고하는데 트레이너는 쉴드를 쓰지 않습니다.
네, 트레이너 M, 에이아이라서 그래요.
지진은 진짜 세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개굴닌자.
개골.
개굴개굴거려요.
네.
하, 여기서 지면 태초마을로 보내버릴게요.
<laughs> 네. <laughs> 대체말.
아니, 박사한테 보내서 경-, 정신교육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파도 타기로 시원하게.
못생겼네요.
자, 개굴닌자 정말 멋있죠? 이게 육 세대 인기 포켓몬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마도요. 아마도일 겁니다.
예, 이게 한 한 달 동안 모아서, 한 달 동안 이 개고마르를 키워서, 이제 개고반장을 키워서 이제 개굴닌자를 겨우 만든 겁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꿈이 뭐죠?
네. 꿈은, 어, 모르겠습니다. 전 축구선수입니다.
축구 선수인데 왜 이, 이런, 이런 게임을 하고 계시죠?
아, 전 이걸 진, 본격적으로 좋아해요.
그렇군요.
이번에서 좋아요나 좋아요가 많이 된다면, 좋아요가 열다섯 개 이상 된다면, 제가 채널을 원래 하고 있었는데 삭제를 했어요. 그래서 채널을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죠. 제가 구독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 천 명 되면은 이벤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그냥 부탁드린다는 얘기고요. 뭐 댓글도 조금 남겨주세요.
하면 제가 여러분, 자, 여기서
네, 너무 외로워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찍지 말아주세요. 저 얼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우진, 우진찐티비가, 우진찐티비가 좋아, 조, 이번 영상 좋아요 백 개, 아니, 스무 개가 넘고 구독자 수가 다섯 명 이상 추가된다면 제가 직접 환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나왔어요. 백 개.
그러다 등짝 스매시를 맞을 수 있, 있긴 합니다.
내 눈알.
제 목숨 걸고 하도록 하죠. 아, 무서운데. <laughs> 할지 안 할지는 제가 이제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치겠네. 네, 제가 진짜 제가 이거 구독자 안 늘면은 얘한테 무슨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때 했냐면서 등짝 스매싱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엄마한테 죽은 목숨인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자, 이제 포켓몬, 어?
나오려고 지금 지금 얼굴 나오려고 지금 으아!
여러분, 아, 좀! 아, 나, 나 아파 죽겠어, 씨. 자, 저희 집은 이렇게, 자, 보세요. 랄토스라는 포켓몬이 나왔어요. 에이알 끄고요. 일단 랄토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잡으려고 하다가 이거
아, 잠깐만.
커브볼해서 쓰도록 하고요. 화면이 잠깐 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화면 개쓰레기인데.
자, 보십시오. 커브 모습 보여드리, 멀리 좀 해주세요. 자, 기 모은 충전 다음에
안 되죠.
보십시오. 커브볼로 성공하고요. 랄토스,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랄토스가 잡혔습니다.
네, Y책 진짜 많네요.
와이셔 많게, 많게 많. 와우.
Wow, amazing prop.
그러면 하지 마시고요. 아직 이거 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아직 이거 아닌데.
음, 일단 스이쿤 레이.
아, 그 저희 방에 들어가서 할까요?
아, 아닙니다.
너무 등이 아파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럼 가도록 하죠.
자, 이 공으로 아까 제 머리를 때렸던.
잠깐만요, 제 레고!
내고 아, 이거 안 부서졌습니다. 약하게 찼거든요. 네. 오늘 중성화 수술을 당해서 지금 기절한 시박연 씨입니다. 아! 아니, 왜 지 혼자 자살행위라고 그러세요?
빨리.
야, 내 시박연 장기 터트리지 마. 자, 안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화면을 보여주세요.
자, 여기 제가 제일 그 어쩌다 가요가 잡다 나온 이로치 전설 가요가가 나왔습니다. 저번에
대박이네요.
이게 색깔이 나오길, 색깔 다른 색깔 나오길 정말 어렵거든요. 제가 최근에 잡은 라이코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하나, 아, 전설을 제가 총 보여드리죠. 모두 보십시오. 전설 열한 마리, 칠색조와 라이코, 또 라이코, 라이코 세 마리, 라이코 네 마리, 라이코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엔테이 한 마리, 그란돈 한 마리, 가요가 한 마리, 그라돈 한 마리, 엔테이가 있고요. 정말 많은 포켓몬이 있습니다. 오이, 박, 박사. 자, 자, 이번에 다른 포, 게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 게임인가요?
이번에는 이게 정말 전 이걸 이 게임을 정말 좋아합니다. 좀비를 때, 총으로 때려잡는 게임인데 이 게임 웬만한 유튜버는 딱 한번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 설마 이 게임 제가 아는
선물을 받고요.
게임 시작은 어떻게 하나요?
음, 일단 제일 먼저 이거를 강화하고, 강화. 자, 이제 시계와 조준경을 강화하도록 합니다. 고급이고요. 뭐죠 이건?
화면 좀 보여주세요.
사만 구천. 자, 이게 좋네요. 하도록 하죠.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한번 봅시다.
봅시다. 나나나나나네, let's go, let's go! 삐
삐.
엔트리, 엔트리. 자, 난 이걸 최대한 이게 화면을 길게 누르, 누른 다음에 좀비들을 쏘면 되는 거고요. 자동으로 조정하니까 이게 공격을 하니 별로 쉽, 쉽, 쉽습니다. 피하고, 피, 이게 아슬아슬하게 피하게 되면 에이치피가 많이 차요. 자, 이제 좀비들을 죽이도록 합니다. 어, 별을 얻었네요. 자, 생명 회복 효과 삼십 퍼센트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너무 내 의문까지 다 쓰러뜨리고 사 라운드까지 넘어갑니다. 스테이지 사까지.
안녕하세요. 좀 캐릭터라고 해요.
자, 오, 너무 센데요.
안녕하세요.
최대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씨피는 현재 팔만 육백칠십이고요. 여기서 이번엔 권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총이 좀 세긴 합니다. 저는. 전 권총이 좀 멋있고 유용해요. 쏘도록 합니다. 씨피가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일단 광고 삐. 일단 광고를 보면 탄사, 이게 기관총 같은 걸 준, 좋은 총을 준다고 하니까 하도록 할게요. 비, 비. 자, 다시 왔습니다. 게틀링으로 돌아온 이승범. 승, 이승범입니다. 아, 여기서 고급 탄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틀링이 있고요. 게틀링이 이게 연발이니까 좋긴 좋네요. 와, 연사 공격이면 나쁘진 않습니다. 좀비까지 다 쓰러뜨리고 칠 라운드까지 넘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지손가락입니다.
자, 엄지손가락 좀 치워주세요.
죄송합니다.
캐릭터가 나와야 되거든요.
현재 소, 캐릭터 이름이 손오공 캐릭터입니다. 손오공 요원.
<clears throat> 스테이지 이십오까지 있는 것 같고요.
오, 아픕니다. 이거 이, 의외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화면이 약간 겉쪽이 빨개지면 마, 마, 맞은 거고요. 암튼 그렇습니다. 게틀링으로 빠르게 쏘, 아니, 아닙니다. 게틀링 아니네요. 요원까지 다 쓰러뜨리고 다시 옆쪽으로 피합니다. 어, 헬기를 꼭 마주보고 있네요. 옆에 있는 헬기까지 다 쓰러뜨리고.
엄지손가락 좀 치워주세요.
네.
밑으로 내려주세요.
자. 어, 아픕니다. 의외로 이게. 이게 사건, 사건 아닌데. 다음에 사건 쓰도록 하죠. 넘어가고요. 오, 아픕니다. 많이 아프네요. 오, 아슬아슬하게 피합니다. 권총을 쓸게요, 제가. 자, 저 뭐 하시죠?
이 팔이 뭔가 좀 따가워서.
헬기 스태미너가 많이 달고 있습니다. 오, 아슬아슬하게 피합니다. 중급 행운을 하도록 할게요. 오, 아슬아슬하게 피해서 씨피 채워주고요. 음, 뭔가 만만치 않은 상대이긴 하네요. 자, 아슬, 이 피하고 권총으로 여기서 마무리해줍니다. 아우, 항공기 정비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센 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공격도 할 줄 아는데 삐. 자, 싸우는 모습 들어왔습니다. <laughs> 삐.
움직이는 장면이 더 멋있는데요.
촬영하는 것도 정말 힘든 겁니다, 여러분.
발이 너무 아파요.
이거 실제 상황입니다.
게임이 실제 상황이라고요?
세상이 좀비 세상으로 물들었는데 이 영웅이 세상을 구하는 그런,
네, 그럼 단순한 스토리군요.
네, 정말 단순합니다. 아, 아프다.
네, 이런 게임은 엔딩이 없지 않나요?
있습니다.
브롤스타즈가, 아니, 브랄스타즈도 그 엔딩 없잖아요.
이건 엔딩 있음. 어! 죽었어요. 자, 삐. 광고가 나왔네요. 살려면 이걸 광고를 봐야 해요. 이런 개똥만 게임. 근데 이거 시뮬레이션으로 말해서는 역대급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최애 게임이거든요. 근데 이거 광고만 많이 없으면 이게 좋은데 광고가 너무 많습니다. 어렵네요. 소리 많이 나시겠습니까? 자, 다시 돌아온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적이 됐고요. 자, 쓰러뜨렸습니다. 고급 행운을 해보겠습니다. 겨우 이십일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이십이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근데 이, 이런 좀비 게임은 스테이지를 아니고 웨이브를 하지 않나요?
아, 이거 스테이지입니다. 이거 스테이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웨이브로 나눠져 있는 것도 있던데.
이건 스테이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많이 맞았네요. 이거 거의 조각상 보이시죠? 이 나, 이게 나중에 제가 플레이해봤는데 이게 보스더라고요.
네, 그렇게 그 유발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자, 마지막 보스 레이드까지 갑니다. 초금 육체 공격을 하고요. 이게 거인 조각상입니다. 이게 지금 보스. 자, 일단 맞추고 있고요. 아, 아쉽게 맞았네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건 거의 반은 이었는데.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셋. 세 개를 합치면, 자, 머리칩이 나오네요. 뭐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정말 재밌었어요. 아, 너무 엄청난 콜라보레이션이었어요.
어, 뻗었습니다.
저도 쭈글쭈글해졌어요.
예, 예, 야,
아! 내 토마스. 아! 잠깐 나
가라고 이 토마스 이.
아! 살려줘. 아니, 이런, 아! 여기 이걸 보시는 분들 당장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주시고 이 채널을 신고해주세요.
아, 선생님, 아, 여러분 갑자기 밤이 됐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졌어요.
그거 네가 밝기 조절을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밝기 조절 안 해.
이 주작놈아!
아니, 아니, 말, 아니, 주작 안, 주작, 주작 안 했어.
이런 주작쟁이! 여러분, 이 사람은 주작을 하는 거고요. 아! 제 토마스. 아!
아니.
아, 나 이거 안 올려.
아, 제가 토랐어요.
아니, 아니, 비키라고.
아! 아!
야, 님들 제가 주작 같은 거 하면은 영상 안 올리죠.
아! 아! 아, 아니야, 주,
난 주작이 뭔지 몰라요. 자작은 아는데 주작이 뭔지 몰라요.
자작이 주장이 아니구나. 아, 아파, 아파.
아니지. 자작은 어몽어스고 이씨.
아니, 좀, 니 뭐 남자 좋아해. 아야야. 이런 섹.
자, 영상 이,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빠.